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그 그림상에서 보니까 요것들을 밑에 이 레벨들을 valence band VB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위에 거를 뭐라고 합니까? Conduction band CB라고 이야기하죠. 금속은요, HOMO LUMO가 붙었어요. 비금속의 특징은 HOMO와 LUMO가 굉장히 크게 떨어졌는데, 자, HOMO와 LUMO 차이를 제가 계속 뭐라고 하던가요? 밴드 갭 에너지라고 하죠. 그래서 밴드 갭이라고 해도 되고, 그 차이를 에너지이기 때문에 밴드 갭 에너지라고 표현을 해도 됩니다. 그런데 비금속은 밴드 갭 에너지가 무한정 크냐면은 규소라든지 게르마늄과 같은 원소는 밴드 갭 에너지가 생각보다는 작더라 이거죠. 자, 밴드 갭 에너지 작은데 원래 금속은 전자가 그냥 가만히 있어요. 자, 금속 결합에 관여하는 원자가 전자를 제가 뭐라고 했어요? 자유전자라고 했죠. 그 자유전자인데 전압을 딱 걸어주면 자유전자가 쉽게 움직이죠. 이걸 띠 이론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원자가 띠에 있으면은 전자가 이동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죠. 어디로 가면은 전자가 쉽게 이동한다고요? 전도띠로 가면 이동하죠. 그래서 전압을 딱 걸어주면은 이 원자가 띠하고 전도띠가 서로 붙어 있기 때문에 이 전자가 이쪽으로 폴짝 가가지고 전자가 쑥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전자가 쉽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은 금속의 경우에는 원자가 띠 VB하고 전도띠 CB가 서로 붙어 있기 때문에 그렇더라라고 표현합니다. 비금속, 그걸 우리가 절연체라고 이야기를 해요. 부도체, 절연체라고 하고, 그것은 이 원자가 띠에 있는 전자가 전도띠로 이동해야 되는데 밴드 갭 에너지가 너무너무 큰 거예요. 너무 커서 이동을 할 수가 없죠. 이동을 할 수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금속 같은 경우에는 이게 10의 20승계가 10의 몇 개라고요? 20승계 이동하면은 요거는 몇 개 정도 이동하면 10의 1승계 또는 10의 0승계, 이거 한 개 몇 개 이렇게 이동할 수밖에 없죠. 그 정도는 전기가 흐르는 걸로 나올까요? 안 흐르는 걸로 나올까요? 전기가 안 흐르는 걸로 관찰이 되겠죠. 어떤 비금속 원소는 밴드 갭 에너지가 충분히 작아요. 따라서 전압이 아주 낮은 전압에서는 이동할 수 없지만 전압이 높다는 건 어때요? 에너지, 전기적인 에너지를 그만큼 압력을 많이 걸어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전위차라고도 하는데, 하여튼 그렇게 에너지를 많이 이 전자한테 공급해 주니까 이 전자가 이동하는 전자가 생각보다는 많더라 이거죠. 어디로만 이동하면 전자가 흐르면서 전도 현상이 나타나요? 전도띠로만 이동하면. 그래서 이때는 밴드 갭 에너지가 작기 때문에 이동을 하긴 하는데 전압이 높으면 높을수록 여기 밴드 갭 에너지를 극복하고서 원자가 띠에서 전도띠로 많이 이동해요. 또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때요? 전자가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더 쉽게 이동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전압이 높거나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원자가 띠에서 전도띠로 전자가 더 많이 이동하고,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그때 전기 전도도가 더 높게 나타나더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반도체는 도체는 보통 안 그래요. 금속의 경우에는 오히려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전기 전도도가 약간 내려가요. 자, 그게 왜 그런가 하는 것은 이 핵들의 진동에 의한 효과가 있는데 그 설명 듣고 싶으면 개인적으로 찾아오세요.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중학교 때 배웠기 때문에. 근데 반도체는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똑같은 전압에서도 전기 전도도 높더라, 낮더라? 높더라. 왜 그러냐면 온도가 높을수록 일단 밴드 갭 에너지를 극복해야 되는데 온도가 높을수록 이 전자들의 에너지 값이 더 커지면서 더 많이 이동을 하더라. 그래서 많이 이동해서 이것들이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전자가 슝 하고 이동하는 만큼 전기 전도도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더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 그림상에서 보니까 저 2번 불순물 반도체하고서 나타났는데 불순물 반도체의 그림 밑에 보니까 몇 족 원소가 있어요? 14족의 Si 그리고 Ge라고 하는 것이 있죠. 파란색 형광펜으로 그림 바로 밑에다가 여러분들이 밑줄을 다 그으세요. 이 그림 바로 밑에 있어요. 14족 원소의 Si 게르마늄. 이것들은 밴드 갭 에너지가 충분히 작기 때문에 전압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걸어주면 무슨 성질이 나타나더라고요? 반도체 성질이 나타나죠. 자, 순수한 상태에서 반도체 성질이 나타나면은 이걸 우리가 intrinsic semiconductor, 고유 반도체라고 해요. 반도체를 영어로는 conductor, 도체에다가 도체만큼은 아니지만 부분적으로 이 과학에서 사용하는 세미라고 하는 용어 있잖아요. 과학에서 사용하는 세미는 이게 절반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한자로 해석할 때는 절반 반자를 했는데 이 해석 잘못된 거예요. 근데 이거 말고 특별한 명칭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 반도체다 또는 반투막이다 이렇게 썼는데 이 반투막 할 때도 그때 이 절반 반자를 쓰지만 실제로 반이 무슨 의미냐면 partially의 의미예요. 그래서 부분적인 그런 의미죠. 그래서 부분적으로 전기가 통하기 때문에 우리가 semiconductor 이제 반도체라고 하는데 순수한 상태에서 전기가 통하면서 반도체 성질을 나타내니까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고유 반도체랍니다. 지금 이 설명들은 여러분 공부 안 해도 돼요. 나와봐야 몇 문제 나온다고요? 한 문제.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 틀리든지 말든지 여러분들 알아서 하세요. 근데 제가 정리를 하기 때문에 저는 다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고유 반도체로 보통 사용되는 게 규소하고 게르마늄인데 여러분들은 필기를 하실 분들은 다음과 같이 필기를 하도록 하세요. 14족 원소의 홑원소 물질에 보면 뭐가 있냐면은 탄소가 있어요. 그리고 또 규소가 있죠. 그리고 게르마늄이 있어요. 게르마늄 밑에 보면 주석 납이 있는데 이까지만 제가 설명하도록 할게요. 구조적으로 탄소가 인접해 있는 4개의 탄소와 정사면체 구조로 계속 결합해요. 무슨 구조가 됩니까? 다이아몬드 구조죠. 그 다이아몬드 구조에서 탄소 대신에 규소가 들어가면 규소 결정, 그 다이아몬드 구조에서 탄소 대신에 게르마늄이 들어가면 게르마늄 결정 구조가 나타나요. 구조는 똑같은데 다이아몬드는 전기가 거의 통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규소는 전기가 조금 통하는 약간 반도체 성질 나타나죠. 게르마늄은 그거보다 좀 더 반도체 성질이 크게 나타나요. 그렇게 해서 주석에다가 이제 납까지 가면은 이 반도체 정도가 이제 뭐가 돼버려요? 도체가 돼버리죠. 그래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도체에 더 가깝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시고 넘어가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원래 탄소는 이 다이아몬드 구조에서 절연체예요. 다이아몬드입니다. 이 규소가 되면 반도체 성질이 좀 나타나고 게르마늄이 되면 반도체 성질이 좀 더 나타나죠. 왜 그러냐면은 주기가 크면 클수록 상식적으로 생각하세요. 핵과 원자과 전자 간의 거리가 멀어지죠. 핵과 원자과 전자 간의 거리가 멀어지면은 인력이 큽니까 작습니까? 작죠? 인력이 작으면은 그 인력이 작기 때문에 전압을 걸어주게 되면은 원자가 전자가 떨어져서 원자가 띠에 있을까요? 안 그러면 전도띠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까요? 전도띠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 전기가 더 잘 통하게 되더라라고 하는 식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래 이 띠 이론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molecular orbital theory에서 나왔다라고 알면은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정도까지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원래 규소 같은 경우에는 자기 혼자서 전기 전도도가 나타나는 고유 반도체고 여기 HOMO라고 표시하죠. HOMO라고 표시하고 그리고서 LUMO라고 표시를 하는데 HOMO하고 LUMO의 에너지 간격 차를 제가 뭐라고 했어요? 밴드 갭 에너지라고 표시를 했죠. 그래서 갭 에너지, 이게 밴드 갭 에너지고 이 밴드 갭 에너지가 작기 때문에 전압을 걸어주면은 HOMO에 있던 전자가 어디로 넘어가요? LUMO로 넘어가죠. 근데 여기 띠 이론에서는 HOMO라는 표현을 쓰지 않아요. LUMO라는 표현을 쓰지 않아요. 그냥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이렇게 valence band와 conduction band의 차이에 해당되는 이 밴드 갭 에너지가 작아서 valence band에 있는 전자가 conduction band로 잘 이동하더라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물리를 배우신 분들은요, 요 전자가 존재하는 에너지 준위가 제일 높은 레벨을 뭐라고도 배웠냐면 퍼미 레벨. 그 원자 핵의 아버지 페르미 알죠? 그 이름이에요. 그래서 페르미 레벨, 이건 이제 우리가 영어식으로 표현하면 Fermi level이라고 표현하는데, 그 Fermi level에 있는 전자가 어때요? 쉽게 전도띠로 이동하면서 전기 전도도 높아진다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여기서 규소만 하더라도 밴드 갭 에너지가 아직도 좀 커요. 따라서 전압을 저전압이 아니라 생각보다는 고전압을 걸어줘야 반도체 성질이 나타나요. 근데 이것에다가 뭐를 집어넣어주냐면 여러분들 이제 보세요. 첫 번째, N타입 반도체죠. N타입에서 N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네거티브죠. 네거티브라는 것은 뭐가 더 들어왔다는 거예요? 전자죠. 전자가 더 들어왔다. 즉 규소가 원래 14족 원소인데 14족 원소에다가 전자가 한 개가 더 많은 원소면 몇 족? 15족. 두 개가 더 많은 원소면 몇 족일까요? 16족. 그러니까 14족 원소에다가 15족 원소나 16족 원소를 약간 집어넣어줘요. 약간 집어넣어주긴 집어넣어주는데 아주 극소량을 균일하게 집어넣어주는 것을 우리는 도핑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걸 도핑한다라고 표현하죠. 마치 피자에 토핑하는 거. 이제 그거하고 비슷한 개념이 생각하는데 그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지만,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아주 극소량을 어떻게 한다고요? 균일하게 섞어주는 거. 이제 그거 도핑이거든요. 이게 사회적으로 따지면 여러분들 북한에서 남한에 간첩 보냈을까요? 안 보냈을까요? 저는 적어도 한 1,000명 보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1,000명이 강남역 옆에 다 모여 있어요? 아니잖아요. 어떻게 도핑돼 있는 거예요. 이 한국의 전역에 곳곳에 저는 흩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도핑돼 있겠 이제 그런 이제 도핑이에요. 그래서 균일하게 극소량이 퍼져 있는 거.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도핑이라고 하고, 이렇게 도핑돼 있는 것을 집어넣을 때 원래 14족 원소 반도체보다 원자 전자가 한 개 더 많죠? 또는 두 개 더 많죠? 그럼 얘는 무슨 성질을 나타낼까요? 네거티브한 성질을 나타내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네거티브한 성질의 입자를 도핑을 해서 네거티브 이 형태의 반도체, 그래서 N타입 반도체. 이번에는 이 14족 원소보다 원자가 전자가 한 개 모자라는 13족 원소 또는 심지어 2족 원소도 집어넣기도 해요. 그렇지만 13족 원소를 많이 집어넣는데 원자가 전자가 모자라죠. 모자란 거 집어넣으면은 자기는 무슨 성질? 포지티브한 성질을 나타내죠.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합니까? P타입 반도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니까 여러분들 밑에 이 그림에서 다섯 번째 줄을 보니까 원자가 전자가 한 개 더 많은 15족 원소를 집어넣었더니 그걸 뭐라고 해요? N타입 반도체 또는 이 16족 원소 도핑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원자가 전자가 한 개 모자라는 13족 원소를 넣으니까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P타입 반도체가 됐다라고 설명을 했겠죠. 자, 이거를 그림을 그리면은 다음과 같이 그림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14족 원소 원래 규소가 존재하고 여기 이 규소가 결합하고 있는 것이 마치 이 사각형 형태로 결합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이거 정사면체 결합이에요. 정사면체 결합이고 이 규소가 원자가 전자 하나, 둘, 셋, 네 개를 가지고서 공유 결합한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냥 규소만 존재한다라면은 마이너스 극 플러스 극을 도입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극에서 전자가 들어와요. 들어왔죠? 그 다음에 이 전자가 들어와서 자기가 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이미 전자쌍을 이루고 있으니까 이 전자가 이렇게 오면 뭐가 생길까요? 반발력이 생기겠죠? 그 다음에 또 이동을 할 때 이렇게 지나가려고 하니까 핵이 존재하는데 핵이 전자가 지나가는 거를 가만히 내버려둬요. 잡아버려요. 잡아버리죠. 쉽게 이동하기 어렵죠. 이 전자가 어디로 가야 될지 자기가 좀 사실 어려워요. 그래서 어려운데 그때 만일에 이 전자가 처음부터 끝까지 간다라면 굉장히 어려울 텐데 여기 15족 원소를 집어넣으면은 원자가 전자 5개죠. 전자 하나, 둘, 셋, 네 개가 자기가 규소 대신에 결합을 하면서도 추가적으로 전자가 한 개가 더 있잖아요. 따라서 여기서부터 가는 것보다는 자기가 전자 갖고 있다가 어때요? 줘버리면은 훨씬 쉽게 중간중간에 주면은 훨씬 더 잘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이 성질이 나타날 거다. 그래서 원자가 전자 한 개 더 많은 게 들어갔기 때문에 N타입 반도체라는데 N타입 반도체는 결국 보니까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뭐가 쉽게 이동하더라고요. 전자가 저렇게 이동한다라고 표현하죠. 이번에는 P타입 반도체를 이야기합시다. 규소 결정인데 이 규소들은 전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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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4개가 자기 주위에 있는 4개의 규소와 정사면체 구조로 공유 결합해요. 그때 규소 대신에 이번엔 누굴 집어넣느냐? 13족 원소인 붕소를 집어넣었다고 생각합시다. 전자가 한 개, 한 개, 한 개. 그리고 자기가 전자가 한 개 모자라죠. 한 개 모자라니까 지금 결합을 해야 돼요. 어정쩡하게 이렇게 지금 비어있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을까요? 비어있는 것처럼 생각하면 되겠죠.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전극 플러스 전극을 이렇게 딱 도입했을 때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전자가 그냥 이동하기에는 지금 어렵죠. 왜요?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통로가 잘 없어요. 다른 전자들하고의 반발력이 막히든지 또는 핵에 의해서 붙들리든지 이동하기 어려운데, 그런데 여기 붕소처럼 원자가 전자가 적은 게 있으면은 자기가 비어 있잖아요. 따라서 어때요? 요 전자가 이쪽으로 폴짝 뛰어가는 거예요. 폴짝 뛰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뭐가 될까요? 구멍이 됐겠죠. 그리고 또 여기에 있던 이 전자가 이쪽으로 폴짝 뛰어가면은 여기가 또 뭐가 돼요? 구멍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 전압을 인가를 했더니 구멍이 어디서 어디로 이동하냐면은 여기 플러스 극 쪽에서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하죠. 여러분들 구멍 하면은 과학자들이 쓰기에는 좀 이 쪽팔리는 표현 아니에요. 그래서 이 과학자들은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영어로 원래 홀이에요. 홀이라고 하고 이걸 한자어로는 정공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P타입 반도체는 정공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냐면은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한다라고 표시를 해요.